안녕하세요. 자동차 읽어주는 남자 이상입니다. 요즘 국산차 시장에서 가장 핫한 모델은 단연 기아자동차 쏘렌토 풀체인지 모델인데요. Good news와 배드 뉴스를 출시하자마자 동시에 터트린 초유의 신차가 아닐까 싶습니다. Good news는 사전계약 하루 만에 계약 대수가 신형 그랜저를 뛰어넘는 기록인 이만 대가 넘었다라는 소식이고요. 배드 뉴스는 다들 알고 계시다시피 기아차의 혼선으로 인하여 계약률의 무려 육십 퍼센트가 넘는 하이브리드 모델이 말만 하이브리드고 실제적으로는 하이브리드로 인정받지 못한다라는 어처구니 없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기아차 입장에서는 계약 대수가 많은 것이 오히려 독이 되어 돌아오지 않았나 싶기도 한데요. 이번 일을 계기로 많은 소비자들이 기아 자동차에 대한 신뢰는 떨어지고 출시되자마자 판매하는 차에 대한 불신이 한층 더 강해지지 않았을까 싶은데요. 아마 쏘렌토 풀체인지에 실망한 고객들이 고려해볼 만한 또 다른 대안으로는 팰리세이드가 있을 수도 있지만 팰리세이드는 하이브리드가 없죠. 결국 올해 오월에 출시 예정인 현대 싼타페 페이스리프트로 관심이 넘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싼타페는 출시 이 년 만에 부분 변경이라는 강수를 두었는데요. 쏘렌토 풀체인지가 엄청 신경 쓰이긴 하나 봅니다. 부분 변경 모델이지만 사실상 풀체인지라고 봐도 무방할 정도인 싼타페 페이스리프트에 대한 소식을 오늘 전해드릴 텐데요. 쏘렌토 풀체인지 모델을 통해 예상해본 싼타페 페이스리프트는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을지 저 자동차 읽어주는 남자와 함께 살펴보시죠. 먼저 사 세대 신형 쏘렌토 풀체인지에 최초로 적용된 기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왜 이걸 먼저 말씀을 드리냐면 쏘렌토에 적용되었던 기술들과 powertrain이 그대로 싼타페에 적용될 것이기 때문에 이 부분을 먼저 알고 계시면 조금 더 신형 싼타페 페이스리프트를 이해하시는데 편하실 것 같아서 제가 먼저 이렇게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국산 중형 최초의 하이브리드 에스유브이, 지금 가장 많이 이슈가 되고 있는 바로 그 부분이죠. 두 번째는 디젤 엔진 플러스 습식 팔 단 디씨티 조합입니다. 습식 팔 단 디씨티에 대해서 조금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고요. 세 번째는 다중 충돌 방지 자동 제어 시스템이라는 안전 기능이 최초로 추가되었다라는 부분입니다. 네 번째는 기아페이, 제네시스 카페이에서도 확인할 수 있었던 부분이 신형 쏘렌토에도 적용이 됐고요. 다섯 번째는 동급 최초의 육 인승 시트입니다. 팰리세이드와 모하비에서 앞서 확인할 수 있었던 부분인데 동급에서는 쏘렌토에 최초로 육 인승이 적용되었다. 그렇기 때문에 추후에 오월에 출시된 싼타페 페이스리프트에도 분명히 육 인승 시트가 적용이 될 것이다 라고 생각이 되는 부분입니다. 첫 번째로는 국산 중형 최초의 하이브리드 에스유브이다 라는 부분입니다. 현재 쏘렌토 풀체인지가 그 첫 스타트를 끊었고 이제 싼타페 페이스리프트가 두 번째로 그 명맥을 이어받게 될 텐데요. 먼저 이 엔진에 대해 스펙을 한번 살펴보게 되면 일 점 육 리터 터보 지디아이 엔진 플러스 일 점 사구 킬로와트시 배터리 용량을 가진 이 두 가지 가솔린 엔진과 배터리가 결합이 된 엔진인데요.
엔진은 백팔십 마력에 이십칠 토크를 내고요. 배터리는 약 오십 마력에 팔 점 칠 토크 정도를 내게 됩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합산 출력은 이백삼십 마력에 삼십오 점 칠 토크를 낸다라는 부분인데, 현재 이 공식 연비가 십오 점 삼으로 나왔어요. 십오 점 삼이면 뭐 적지 않은 연비인데, 이 연비가 정부의 에너지 소비 효율 기준을 충족시키지 못하였기 때문에 소비 효율 기준은 십오 점 팔인데 이제 기아자동차가 영 점 오 모자란 십오 점 삼을 만족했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하이브리드라고 발표했지만 하이브리드의 혜택을 어느 것도 받을 수가 없는 그러한 무늬만 하이브리드 에스유브이다라는 부분이 현재 이슈가 되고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전에도 기아자동차에 먼저 적용하고 추후에 현대자동차에 적용했던 부분들이 있었어요. 바로 케이 세븐 프리미어에 적용되었던 스마트 스트림 지 이 점 오 엔진이었죠. 이게 처음에는 케이 세븐에 먼저 적용을 했고 추후에 신형 그랜저에 적용했는데, 케이 세븐에 처음에 적용했던 물량들이 결함 이슈가 있었기 때문에 그 모든 부분을 다 리콜을 해주고 그걸 충분히 잘 다듬고 난 후에 이제 그랜저에 적용하였던 그러한 또 선례가 있습니다. 이 외에도 다양한 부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먼저 기아자동차에 적용을 하고 그 후에 조금 더 많은 부분을 개선하고 나서 현대자동차에 넣는 방식을 사용하고 있는데, 일 점 육 터보 하이브리드도 그런 부분이 아닌가라고 생각이 들어요. 이런 부분은 기아자동차가 좀 불쌍하면서도 아쉽게 느껴지는 부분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겠지만 신형 쏘렌토 하이브리드의 사전계약이 중단되었다라는 부분입니다. 사전계약 실시 이틀 만에 이렇게 중단이 되었던 사상 초유의 사태가 아닌가 싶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차를 구입할 때 특히나 이렇게 비싼 차, 쏘렌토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사천에서 오천만 원 정도 가격대 형성이 되는데, 이런 차를 결정할 때 정말로 고민을 많이 하고 심사숙고를 해서 결정하게 되는데, 이런 하이브리드의 뭐 특장점도 있지만 그런 추가적인 혜택들, 세제 혜택이라든지 뭐 주차비 할인이라든지 그런 다양한 혜택들이 있게 되는데, 그런 혜택들까지 모두 기대를 하고 이 차를 계약을 했지만 결과적으로는 아무것도 받을 수 없다, 되려 가격이 더 올라간다라는 사실을 받아들일 수 있는 소비자는 많지 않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좀 굉장히 안타깝게 생각이 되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신형 싼타페 페이스리프트에는 완벽히 다 보완이 돼서 완벽에 완벽을 기해서 또 출시를 하지 않을까. 그 두 번째는 이 점 이 리터 디젤 엔진과 습식 팔 단 디씨티의 결합입니다. 뭐 이 점 이 리터 디젤 엔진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판매되고 있었던 엔진을 개선했다라는 부분이 있고, 이보다 더욱더 중요하게 여겨지는 건 바로 습식 팔 단 디씨티가 적용된다라는 부분입니다. 이전까지 현대기아 자동차는 건식 듀얼 클러치 혹은 건식 클러치 방식을 많이 사용을 했는데, 이번에 최초로 습식 듀얼 클러치가 적용이 된다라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클러치는 어떤 건지 알겠는데 건식과 습식, 뭐 건조하고 습하고의 차이도 알겠는데 정확히 습식 듀얼 클러치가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고 어떤 장점을 가지고 있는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것 같아서 이 부분을 정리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이 부분도 신형 쏘렌토에 적용됐기 때문에 신형 싼타페 페이스리프트가 나올 때도 동일하게 습식 팔 단 디씨티가 적용이 되지 않을까라고 기대를 해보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먼저 클러치에는 두 가지 방식이 있습니다. 건식 클러치가 있고요. 습식 클러치가 있습니다. 클러치가 어떤 역할인지 간략히 말씀드리면 엔진의 회전을 변속기에 전달하거나 차단하는 장치인데요. 건식과 습식으로 나뉘게 됩니다. 건식은 드라이 타입이라고 불리는데 클러치가 작동함에 있어 오일이 개입하지 않는 말 그대로 건식 방식이고요. 습식은 wet 타입입니다. 클러치가 작동함에 있어 오일이 개입하는 다판 클러치 방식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좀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할게요. 건식 클러치의 방식은 공기의 흐름으로 냉각을 시키는 거고요. 습식 클러치의 방식은 오일이 마찰면에 윤활제 역할을 하면서 가열된 오일은 쿨러로 인해 냉각을 시킨다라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냉각을 시키는 방식에 있어서 차이가 있다라는 게 건식과 습식의 차이고요. 각각의 장점을 한번 살펴보면 건식 클러치는 구조가 간단합니다. 구조가 간단하고 오일의 양이 적기 때문에 굉장히 가볍고 크기가 작아서 저렴하다라는 게 장점이에요. 습식 클러치의 장점은 내구성이 일단 강하고 고출력 엔진을 소화할 수가 있고요. 냉각 효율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리고 습식 디씨티 같은 경우에는 응답성도 높고 효율성까지도 잡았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만족도가 높고 장점이 많은 습식 클러치라고 보시면 되고요. 각각의 단점을 한번 살펴볼게요. 건식 클러치는 마찰에 노출되기 때문에 다량의 열이 발생을 하고요. 내구성이 약하다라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냉각 효율도 떨어지고 높은 토크를 소화할 수가 없다라는 부분이 건식 클러치의 단점이에요. 그래서 주로 중형차 이하, 중중형차, 소형차에 적용되는 그런 방식이고, 습식 클러치의 단점은 미션 오일의 빠른 교체 주기가 단점이고요. 오일을 제어하는 오일 펌프, 쿨러 등의 부품들이 추가가 되기 때문에 가격 상승이 불가피하다라는 부분입니다. 하지만 가격이 조금 상승되더라도 장점의 부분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은 충분히 소비자 입장에서 금액적으로 받아들일 수만 있다면 더 매력적인 자동차를 주행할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신형 쏘렌토 풀체인지에는 습식 클러치가 적용됐기 때문에 이러한 습식 클러치의 장점과 더불어 디씨티의 장점까지 가지고 있기 때문에 디젤이지만 하이브리드가 갖지 못하는 이러한 또 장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디젤을 선택하시는 분들께서도 만족하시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드는데, 또 습식 디씨티를 중형 에스유브이에 적용한 게 또 처음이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은 또 걱정이 될 수가 있어요. 이러한 부분은 또 쏘렌토에 먼저 적용을 했다가 또 문제가 생기면 또 개선을 해서 싼타페에 또 적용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여러모로 좀 싼타페가 좀 치사하다라고 생각이 드는 부분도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 세 번째, 다중 충돌 방지 자동 제어 시스템입니다. 이건 이제 최초로 적용된 부분인데, 이제 사고가 일어났을 때 이제 다음 이 차 충돌이 또 일어날 수가 있게 되잖아요. 그래서 운전자가 혹시나 의식을 잃었거나 정신이 없어서 브레이크를 밟지 못하게 되면 뒤에서 한 번 더 충격이 일어나게 되면 또 이 차적인 충돌, 앞차와 충돌을 한다든지 중앙선을 뛰어넘어서 반대편에서 오는 차량과 충돌을 한다든지, 그래서 더욱더 위험한 상황이 발생할 수 있게 되는데, 그러한 상황을 막기 위해서 이제 운전자가 브레이크를 밟지 않아도 브레이크를 밟아서 이 차적인 충돌을 막아준다라는 안전 기능인데요. 이 부분 굉장히 반가운 부분입니다. 하지만 수입차에서는 이미 오래전부터 적용되어 있었던 부분이에요.
폭스바겐 골프도 그렇고요. 메르세데스 벤츠에서는 현재 이삼백 아방가르드 이상부터는 프리세이프 플러스라는 안전기능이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 영상을 통해서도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 뒷차가 갑작스럽게 가까워지게 될 경우 이제 브레이크를 밟지 않아도 브레이크 압력을 가장 강하게 이렇게 누르고 있게 됩니다. 혹시나 뒷차가 갑작스럽게 와서 충돌이 가해질 경우 앞차와 이 차 충돌을 막아주기 위해서 이렇게 브레이크를 꽉 밟고 있는 프리세이프 플러스라는 기능도 추가되어 있고요. 물론 수입차들은 이러한 안전기능들이 기본 사양으로 오래전부터 적용되어 왔는데 국산차는 이러한 안전기능들이 없었어요. 물론 지금이라도 적용되었다라는 부분은 상당히 반가운 부분입니다. 그래서 쏘렌토에 적용되었기 때문에 신형 싼타페 페이스리프트에도 반드시 적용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고 추가적으로 센터 사이드 에어백까지 적용될 것이다 라고 예상을 해보는 부분입니다. 다음 네 번째, 기아페이입니다. 이건 이전에 제네시스 지브이팔십의 제네시스 카페이 통해서도 확인해 볼 수 있었던 부분인데 앞으로도 현대, 기아, 제네시스에 공통적으로 적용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적용 모델들이 많아져야 주유소나 카페, 그리고 뭐 버거킹이나 맥도날드, 드라이브스루들을 많은 사람들이 편하게 쓸 수 있게 만들어야 하기 때문에 앞으로 추후에 출시될 모든 현대, 기아, 제네시스 라인업에는 모두 다 뭐 기아페이, 현대페이, 제네시스페이, 카페이가 모두 다 적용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신형 싼타페 페이스리프트에도 뭐 현대페이라고 해서 적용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다섯 번째, 동급 최초의 육 인승 시트입니다. 지금 쏘렌토 같은 경우에는 오 인승, 육 인승, 칠 인승을 선택할 수 있게 되는데 당연히 싼타페 페이스리프트에도 요즘 트렌드에 맞게 육 인승 시트를 넣어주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육 인승 시트도 조금 더 차별화하거나 더욱더 고급스럽게 만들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몇 가지를 더 덧붙여서 말씀드리면 싼타페 페이스리프트에 적용이 될 만한 부분들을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아마 신형 쏘렌토 풀체인지보다는 더 좋게, 더욱더 편리하게, 더욱더 다양한 기능들을 넣어서 출시할 게 분명한 부분인데 일단 충분히 개선된 하이브리드 시스템을 적용을 하겠죠. 여러 가지 연비적인 부분이나 뭐 기능적인 부분, 신형 쏘렌토에서 조금 불만스러웠던 부분이나 조금 결함이 발견됐던 부분이 있다면 그 부분을 충분히 개선을 해서 싼타페 페이스리프트에 적용을 할 것이고, 그리고 또 증강현실 내비게이션도 넣어주지 않을까 싶어요. 현재는 제네시스 지브이에이티에만 적용돼 있긴 하지만 이 좋은 기능을 추후에 현대자동차에서도 만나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쏘렌토 풀체인지와 또 차별화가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도 한번 기대해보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싼타페 페이스리프트는 더욱더 차체가 커지고 휠베이스는 더욱더 넓어진다라고 합니다. 현재 판매되고 있는 싼타페가 이전에 판매되었던 쏘렌토보다는 작았어요. 그래서 크기적으로 말씀드리면 현재 판매되고 있는 싼타페가 제일 작았고 그 다음이 이전 쏘렌토, 그 다음이 현재 판매되고 있는 쏘렌토. 그렇기 때문에 지금 갭 차이가 좀 많이 나죠. 그래서 싼타페 페이스리프트는 현재 출시된 쏘렌토 풀체인지보다 더욱더 크게 만든다고 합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팰리세이드와 큰 차이가 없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팰리세이드가 워낙 인기가 많은데 엄청 오래 걸리기 때문에 그러한 팰리세이드 고객을 조금 더 싼타페가 흡수할 수 있게끔 크기를 굉장히 키운다라고 하니까 크기적으로 고민하시는 분들도 조금 더 기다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쏘렌토 풀체인지는 다이얼식 변속기인데 싼타페 페이스리프트는 버튼식 팰리세이드처럼 굉장히 지금 이슈가 되고 있는 버튼식 기어 변속기가 동일하게 적용될 것 같습니다. 이 부분은 조금 소비자 입장에서 반발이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요즘 또 너무 이슈가 됐던 부분이기 때문에 버튼식 기어 변속기는 적용이 되지만 소비자들이 어떻게 받아들일지는 조금 궁금해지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이슈가 있습니다. 바로 신형 싼타페 페이스리프트에 삼 세대 플랫폼이 적용된다 안 된다라는 부분이 있는데 거의 적용이 된다라는 쪽으로 기울었어요. 저도 뭐 이 부분은 차가 출시되기 전까지 말씀드리기 애매한 부분이 있지만 거의 구십 퍼센트는 지금 적용이 된다라는 쪽에 가능성을 두고 있는 부분입니다. 그렇게 되면 사실상 부분 변경이 아니라 그냥 풀 체인지예요. 익스테리어 바뀌지, 인테리어 바뀌지, 그리고 플랫폼 바뀌지, powertrain까지 바뀐다라고 했을 때는 뭐 그냥 이건 풀 체인지입니다. 더 이상 부분 변경, 페이스리프트라고 부를 수가 없는 그런 풀 체인지 부분이기 때문에 이 부분도 상당히 기대가 되는 부분이죠. 삼 세대 플랫폼이 적용이 된다면, 특히나 페이스리프트인데 삼 세대 플랫폼이 적용이 된다? 이 부분은 정말 혁신적이면서도 전례를 찾아볼 수가 없었던 그런 부분이 아닐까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께 신형 쏘렌토 풀체인지 모델을 기반으로 오월에 출시될 신형 싼타페 페이스리프트 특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무조건 쏘렌토 풀체인지보다는 좋게 나올 거예요. 조금 더 뒤에 나오는 차량이기도 하고 그렇기 때문에 옵션이라든지 뭐 재질이라든지 소재라든지 한 가지, 최소 두 가지 이상이라도 더 넣어줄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를 가지고 있고, 기아 자동차보다는 항상 현대자동차가 조금 더 높은 급을 추구하는 그런 느낌이 좀 묘하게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아마 신형 싼타페 페이스리프트가 더 좋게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드는데, 현재 떠돌고 있는 신형 싼타페 페이스리프트의 예상도를 보면 디자인은 거의 쏘렌토의 완승이 아닌가라고 생각이 들어요. 너무 점점 뭐랄까 좀 너무 그로테스크해지는 느낌이랄까? 조금 일반인 입장에서 이해하기 힘든 디자인으로 넘어가는 게 아닌가라고 생각이 드는데, 그 부분은 또 실제 차가 공개되면 또 생각이 바뀔 수가 있을 수도 있겠죠. 아직까지는 내 예상도기 때문에 그 부분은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앞으로도 다양한 자동차 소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께서는 구독 한 번만 부탁드리도록 하고요. 지금까지 저는 자동차 읽어주는 남자 이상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